야, 얘 포인트 잘 잡네, 포콘이가.
나하고 준호 형.
저희 종민이가 큰이네.
종민이 형 끝에.
멤버들이 해맑게 그림 스피드 퀴즈를 준비할 때 개인 휴대폰으로 뭔가를 찍고 있는 제작진들. 이 정보는 어디론가 발송되는데
닦아서 내면의 욕구는 있으나.
그들의 그림을 토대로 심리 분석이 이루어졌습니다.
데프콘 씨 그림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외부에서 주는 자극에 좀 예민하다는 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정준영 씨는 조금 회피하는 느낌이 더 많이 드는 사람이에요. 내가 표현하고 싶은 내 것만 할 거야 이런 거거든요. 그게 여기저기 막 눈치 보면서 막 뒤죽박죽 막 그 안타까운.
우리는 여기서 그들의 내면에 숨겨진 본성까지 끄집어낼 수 있었습니다.
맞추자! 화이팅! 화이팅! 물에 잘 맞췄어, 근데. 센스 있었어요. 야, 나 이거 진짜 몰랐어.
근데 이게 스피드 퀴즈라서 더 재밌는 것 같은 게 되게 빨리 그려야 되니까 자기를 속일 수가 없는 거죠. 저렇게 혀를 이렇게 그렸다. 조금 더 의미보다는 구체적인 동작이 강박적으로 뭔가를 덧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. 잘 안 듣고.
됐어, 그만 얘기해.
네. 역할을 좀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
쌀 먹고 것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
40초 너무했다.
1분을 넘겨줘도 나쁘지 않아요.
오늘은 안 됩니다.